누가복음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누구나 한 번쯤 이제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있죠. 어, 나쁜 의미로 만나기만 해봐라 이런 사람 말고 정말 살면서 꼭 한 번이라도 직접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연예인이 될 수도 있고 또 공인이 될 수도 있고 특별한 이유로 자신을 구해주는 은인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좀 슬픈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일찍 돌아가셔서 제대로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는 부모님이 되실 수도 있겠죠. 확실한 것은 그렇게 바라는 사람과의 만남을 가지는 그런 귀한 시간을 가지게 된다면 아마도 너무나도 기쁘고 또 기억에 오래 남을 것이라는 겁니다. 어, 저도 예전에 이제 음악을 하던 시절에 제가 평생 한번 꼭 만나고 싶었던 아티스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어, 그 아티스트를 직접 만난 적이 있었어요. 음, 함께 만나서 어, 일 대일로 함께 밥도 먹었고 또 귀한 상담의 시간도 좀 갖기도 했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나누고 함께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정말 기억에 지금도 생생해요. 농담 아니고 어, 그분과 헤어질 때 했던 악수를 하고 나서 그 다음 날까지 손을 안 씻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laughs> 음, 네, 너무 그때 그, 그 시간을 기억하고 싶고 또 뒤돌아보면서 아, 참 행복했다라는 생각을 지금도 이따금씩 하고는 합니다. 너무나도 귀한 시간이었죠. 그런, 그런데 이런 것과 비교도 안 될 만한 기쁨의 만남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전에 올라가서 그토록 바라던 아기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그는 오랫동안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고백하고 선포했습니다. 이제 그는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 만남을 통하여서 구원의 기쁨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이제 그 기쁨을 가지고 선포하며 예, 사람들에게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를 한 것이었습니다. 구원의 기쁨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바로 오늘 성탄의 날인 것이죠. 여러분에게도 오늘 그 기다림의 기쁨이 넘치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일까요? 첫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는 기다림의 소망을 성취하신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중에 이십오 절에서 시므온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바로 시므온에 대해서 표현한 것인데요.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시므온은 그 위로가 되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았고 또 오늘 그 위로를 발견한 것이죠. 그리고 그의 삶은 드디어 평안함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쉽게 해결되지 않고 또 기다려야 할 문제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또 응답이 지연될 때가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멀게만 느껴지는 순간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럼으로 인해서 때로는 힘들고 또 낙심할 때도 있겠죠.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하나님은 약속을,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고 이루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다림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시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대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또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분명 그 기다림의 소망을 성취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민족을 위한 구원의 빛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을 보시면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은요, 사실 당시에 유대인들의 기대, 기대하고 있었던 구원과는 좀 다른 고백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속국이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였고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어, 과거에 솔로몬 시대와 같-, 솔로몬 시대와 같은 그 부유한 그리고 강했던 그 영광의 시절을 꿈꾸며 그 과거의 영광의 시대로 이끌어줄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들이 생각한 구원은 자신들만이 취할 영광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모든 민족 가운데 가장 강한 나라, 부유한 나라, 그리고 영광의 민족이 되는 것, 그것을 꿈꾸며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을 통해서 고백된 구원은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방, 이방 민족들까지 민족의 경계를 넘어선 모든 민족을 위한 구원의 빛이라는 선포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성탄을 기뻐하고 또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 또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을 전한 수많은 선교사님들의 숭고한 순교 그리고 희생의 눈물, 우리는 그 덕에 신앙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또한 그 앞서 믿음의 선배들의 은혜를 받았고 또 그 앞서 믿음의 선배들은 그 앞서 믿음의 선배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근원으로 가게 되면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또 그를 통하여서 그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도 있는 것입니다. 모든 민족을 향한 구원의 빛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그 복음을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민족의 구원의 빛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 그 복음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기준이 되신다는 겁니다. 본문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시면 시므온의 마지막 예언이 나옵니다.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리라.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게 하리라. 아멘. 좀 어렵게 들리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위로만 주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점을 본문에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진리를 선포하시고 또한 사람의 내면을 비추셨습니다. 우리의 내면을 비추신 것이죠. 그리고 이 예언에서처럼 예수님은 모든 것의 기준이 되셨습니다. 진리의 기준, 그리고 구원의 기준, 즉 바로 말씀이 되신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드러나기도 하고 또 연약함이 폭로되는 것 같고 때로는 부끄럽고 수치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우리를 회개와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는 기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그 말씀 앞에 진실됨으로 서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가서 그 구원을 받고 은혜를 누리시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성탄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시므온의 기다림처럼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계십니까? 헛된 기준과 세상적인 가치로 그 능력만 필요한, 그리고 그 능력만 이용할 메시아를 기다리고 계신 것은 아닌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진정한 구원함과 진리의 기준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분은 말씀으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십니까? 그렇다면 올바르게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시므온이 끝내 그 기다림을 마치고 충만한 기쁨으로 선포했듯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앞이 캄캄하고 가장 어두운 밤, 예수께서는 크고 밝은 빛으로 나타나셨듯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또 그분을 향해 마음의 문을 열고 말씀 앞에 믿음으로 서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쁜 성탄의 아침, 하나님 앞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구원의 시작을 기뻐하며 찬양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고 또 그 언약과 약속을 성취하는 응답이 넘치는 그런 기쁨의 귀한 성탄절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